안녕하세요, 킹콩빌라 염종환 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춘의동의 아파트 현장을 촬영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일 차 분양이 다 끝나고 지금 이제 이 차 분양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 분양이 오십 퍼센트 이상 분양이 끝났고, 어, 춘의역 초역세권이에요. 상당히 가깝고요. 지금 일 층 보여드리면은 저 안쪽으로 주차장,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요. 이쪽은 아마 이제 공용 공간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일단 이 정도 보여드리고요. 올라가서 실내 소개 한번 도와드릴게요. 일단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두 세대로 나와 있고요. 지금 뭐 일 호, 이 호 라인인데 일 호 타입을 촬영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실 쪽 보시면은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신발장은 이제 네 칸 정도로 해서 키 큰 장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하부 띄엄 시공으로 이제 자주 신는 신발 밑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주, 중문이 아직 설치가 안 됐어요. 그 지금 공사가 한창 중이라 중문이 이제 설치가 될 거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랑 그리고 이제 실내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마무리가 안 된 게 많은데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거실 자체는 상당히 넓어요. 폭도 넓고, 일단 뭐 소파 같은 경우는 육 인용까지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아트월 자리, 여기가 소파 자리인데 템바보드로 해서 고급스럽게 많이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티비 아트월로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한번 폭을 재드리면은 한 사 미터 넘게 나온, 나오거든요. 한 사천팔십이 정도 나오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바닥은 이제 헤링본 타입으로 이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거실 쪽에는 삼성 무풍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에는 이제 공기순환기까지. 공기순환기는 이제 창문 안 열고 환기시켜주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리고 거실 창 쪽도 막힘도 없고요. 향은 이제 동향이에요. 동향이라 이제 오전에 채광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이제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자체는 이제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환기창 나와 있고, 냉장고까지 두 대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위쪽은 이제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까지. 이쪽에는 이제 전자레인지랑 이제 밥솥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삼각 쿡탑 하이라이트랑 그리고 사각 싱크볼, 그 다음에 환기창문까지.
이쪽에도 수납장이 따로 또 있어갖고 시스템장이거든요, 이게. 이제 뭐 보관하시기 참, 수납하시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뭐 현장 자체가 지금 분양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절반 이상의 분양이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서둘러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쪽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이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설치가 될 거예요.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면 이쪽에 옷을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거울이 또 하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부부욕실. 아, 부부욕실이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어갖고 휑하긴 한데 아마 저 끝으로 해서 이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될 것 같고, 이쪽은 이제 개수대랑 이제 변기가 설치될 것 같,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일단 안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이제 뭐 특이사항으로 안방에 이제 베란다가 나와 있어갖고 뭐 잔짐 보관하시거나 아니면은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아마 수전이 들어갈 것 같은데 저기다가 이제 세탁기 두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사이즈가 그렇게 작진 않아서 뭐 침대 하나 두시고요. 책상이나 아니면은 화장대에 두시면 될 것 같고, 그 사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이즈 재드리면은 이천사백이십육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길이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칠십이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침대, 침대 하나 딱 두시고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근데 세 번째 방이 더 큰 것 같네요. 이쪽 사이즈가 더 큰 것 같고, 여기는 뭐 책상 두시고, 아, 침대 두시고, 장롱 하나 두시고, 뭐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천칠백 정도, 가로폭이 이천칠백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길이는 삼천, 삼천사백팔십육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욕실, 아, 욕실 보여드리기 전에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어요. 여기도 미닫이로 설치가 될 것 같은데 아직 설치는 안 됐거든요. 설치가 안 돼서 한 요 정도 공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뭐 작은 짐 보관하시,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다용도실이 있어요. 보일러는 일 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이 정도 크기 나오니까는 여기도 수전이 있어서 이쪽으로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이에요. 지금 메인 욕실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제 욕조 하나 들어와 있는데 앞쪽으로 이제 개수대 들어올 거고 이쪽에 변기가 들어올 것 같아요. 욕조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일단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